하몽! 오늘 플레이할 게임은 발디의 수학교실 spongebob 버전입니다. 과연 발디의 다양한 버전 어디까지 나올지, 이러다가 아주 피카츄 버전까지 나오겠어? 일단 시작은 평범하죠. baldi 선생님이 서있고 교실도 뭐 일반 오리지널 baldi 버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여전히 뚜까 패고 싶게 생긴 건 여전하네 발디쌤. 그냥 완토 그냥 내 눈에 띄지 마이소. 자, 공책을 풀러 가봅시다. 아, 바닥이 조금 다르네. 바닥이 알록달록한 얼룩말 스타일의 흑백 타일이네요. 깔끔하게 두 번째 공책 얻으러 갑니다.
Problem one. Good one.
자, 이렇게 두 번째 문제를 틀리게 되면 baldi 선생님이 변신을 하는데 머니! 라고 외치는 집게 사장님으로 변신했습니다. 그리고 방금 스폰지밥이 지나갔는데 과연 우리의 스폰지밥은 어떤 역할로 나오고 또 스폰지밥에 나오는 캐릭터들 뭐 징징이나 뚱이는 어떤 모습으로 등장할지 궁금하네. 난 뚱이 날 것 같은데 이 뚱이가 이 근육이 장난 없거든요. 애들 좀 두드러 패고 다녔을 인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뚱이가 분명 담당 일진이로 나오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측이 되는데 과연? 집게사장님 왜 이렇게 빨라? 일단 이거 바꾸고, 사장님 달리기 연습 좀 하셨나봐. 징징이? 징징이는 표정이 딱 교장 선생님이죠. 사이즈 딱 나왔고, 자, 집게사장님 피해서 한번 엔딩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이 좋다면 한 번만에 바로 엔딩을 볼 수 있겠지. 아까 분명 스폰지밥이 지나갔는데 아까 뛰는 모양새가 마치 그 뭐냐, 오! 아, 상관없어, 상관없어. 스폰지밥이 뛰는 모양새가 마치 줄넘기 빌런 같았는데, 잠깐만. 아, 이거 봐, 스폰지밥이 줄넘기 빌런이었네. 아, 오늘따라 유독 얄밉다 너. 어? 아씨, 큰일이다. 큰일이야. 안돼! 사장님 잘못했어요. 사장님! 사장님! 오씨, 저기 뚱이가 있다. 역시나 뚱이는 담당 일진이었어요. 아니네? 어? 윌리엄 에림이었어.
오, 뭐야? 오씨, 할머니가 왜 있어?
I'll take
아씨, 할머니한테 뺏겼어요. 비소다. 아, 근데 이 버전이 후반부로 갈수록 저 집게 사장님의 속도가 느린 1.3 버전이라서 아, 요걸로 깰 수 있으려나? 일단 이거를 죽고. 아, 담당 일진이 왜 또 그래니야? 이런 끔찍한 혼종을 봤나? 아, 맞다. 얘 일진 아니지? 오케이. 지금 엔딩 볼 확률 약 90%입니다. 이 정도면 거의 무난하게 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오케이. 자, 뚱이만 지나갔으면 되는데. 뚱이만 잘 지나가면 돼요. 뚱이만. 오케이. 뚱이 잘 피했고. 뚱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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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이 나한테 오지마. 잠깐만. 피해야 돼, 피해야 돼, 피해야 돼. 다행이다. 근데 저기, 씨, 다행이다. 스폰지밥도 지금 눈에 보이고. 피해야 될 게 많아. 오케이. 오케이. 좋았다, 좋았다. 깔끔했다. 이 정도면 엔딩 봅니다. 거의 다 왔어요. 이제 스폰지밥만 잘 피하면 된다. 스폰지밥만 잘 피하면. 오! 코앞에 있어. 어? 내가 알던 버전이 아닌가? 원래 가까이 있을 이유가 없고 원래 네가 여기 있으면 안 되는데? 안 되겠다. 아씨. 여기서 쏘고. 아, 그래, 초콜릿 먹어. 초콜릿 먹어. 일단 먹어. 아, 이러면 잠깐만. 이러면 못 깰 수도 있는데. 일단 가보겠습니다. 아, 스폰지밥의 소리가 나는데. 아니길 빌면서.
Congratulations! You found all 7 Now all you need to do is...
Notebooks. Get out of my skin. 지금 저기 뒤에 있어요, 집게 사장님은. 왜 아직까지 안 보이지 근데? 아, 저기서 오고 있죠? 오케이.
No running in the hall.
어우씨, 교장선생님한테 걸렸다. 아, 이러면 이걸 되려 이용해야 돼요. 걸렸으니까 이거 빨리 문 닫고. 징징이 왜 안 와? 닫고 징징이한테 잡혀야 돼요 이제. 근데 징징이 왜 안 와? 아, 깰 수 있으려나? 아, 여기 있잖아! 집게 사장님 여기 있잖아! 안돼! 안돼!